총에 맞고 있다. 이 링이 근처인데 사십오 초 남았다. 별거 아니지. 군대 전체를 흙 속에 묻어버렸다.
칭찬 스티커 줄게. 여기 라이벌이다.
링은 가깝고 삼십 초가 남아있네. 내가 격려라도 해줘야 하나?
이 프로텍터 뒤에 있으라고.
사격 개시. 장전 중. 적들을 선도로 적들을 상대라.
데모 사용.
스마트 블리스 맞췄다.
십 초. 공격받는 중.
다른 분대가 온다. 착한 녀석들은 아니야.
공격받고 있다.
사격 중이다. 쉴드 부쉈어.
그만 꾸물거려 꼬맹이.
장전.
저 난동꾼을 제압했다. 이걸 몰랐나.
대상이 된다.
총에 맞고 있다. 뻔뻔한
쉴드를 부쉈어. 프로텍터 필요해?
적을 쉴드 저기 멍청이 하나.
다른 분대가 온다. 저기로 간다. 당했어. 이쪽으로.
여기서 싸움을 끝낼 순 없지.
조심해라 아울랜드. 어거스트.
잠깐 쉴드 충전 중. 이쪽으로.
저기 저기다.
공격 대상이 된다. 프로텍터를 펴주지. 챔피언이 쓰러졌어. 최고 대물이 탈락했군.
쉴드 충전 중이다.
치료 중이야.
쉴드를 충전한다.
피닉스 키트를 사용한다. 이 뼈다귀에도 아직 생명이 남아있다고.
조심, 공격받고 있어.
치료 중.
간다, 데모탄.
일 분이면 링.
공격받고 있다.
복제기가 내려온다.
쉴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저쪽에 적 발견.
저기 바보 놈.
저쪽에 라이벌이야. 멀리 있어. 음, 총격받고 있다. 장전 중.
공격 대상이 됐다.
적 쉴드를 부쉈다. 사격 중이다.
실드를 충전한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링 안에 있어. 링에 튀겨질 걱정 없겠네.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내가 좋아하는 술로 가득 차 있다니 정말 좋을 텐데 말이야.
여기 적이다. 아주 멀리 있어.
어디
장전 중.
장전 중 군대 전체를 흙 속에 묻어버렸다.
저기 적이다. 아니, 저기 적이다.
잡았군. 좋아. 공격 대상이 됐다. 내가 도와주지. 프로텍터 전개한다.
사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치료 중이야.
실드를 충전한다. 좋아. 모바일 실드를 조정 중이다. 거기로 뛸게. 저기 봐.
장전 중.
공격 대상이 됐다.
총격받고 있다. 적을 쓰러뜨렸어.
실드
총을 맞고 있다. 뻔뻔한 놈들. 실드 중.
당했다.
쉴드 부쉈어.
저기 바보 녀석을 확인해.
하나 더 쓰러뜨렸어.
겁쟁이는 죽기 전에 몇 번이고 죽는다. 용자는 죽음의 맛을 한 번밖에 모르지.
공격받고 있어.
살려줘서 고맙다.
아야, 쓰러져. 여기 적이다. 여,
실드 강화 중.
적이 가까이 있어.
치료하는 중. 삼십 초 후에 링이 줄어들지만 거리는 가까워.
근처에 적.
다시 일으켜주지.
아야, 근처에 적이다. 여기 적이다.
공격 대상이 됐다. 사격 중.
총을 맞고 있다. 장전 중.
장
군대 전체를 흙 속에 묻어버렸다.
킬러가 킬했군. <laughs> 여기 실드 배터리다. 아직 네가 필요해.
최대 레벨. 극치에 여기 실드 배터리다.
쉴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힘들어 죽겠군. 잠시 치료 좀 할게.
쉴드 강화 중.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치료 중이야.
일 분 후면 링이 움직인다. 하지만 가깝긴 해.
여기 중량 탄약이다.
감사.
여기 중량 탄약이다. 우린 링에서 가깝고 사십오 초 후면 좁혀질 거야.
여기 중량 탄약이다.
고맙다.
링은 가깝고 삼십 초가 남아있군. 내가 격려라도 해줘야 하나?
내 근처에 적이 있어.
총에 맞고 있다. 예의가 없군. 장전 중. 스마트 스마트폰이 적. 과열되는
지켜줄게.
저 녀석의 실.
적 하나 잡았다.
저 군대 둘만 잡으면 쉴 수 있어.
친구들, 우리가 킬 리더를 쓰러뜨렸어. 이제 엠브이피 팀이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잖아. 좋은 전략인데? 이쪽으로 가자. 대번 날린다. 휴!
이쪽에서 적소리가 들린다. 가까워.
조심해. 적이 가까워. 여기 적이 보인다. 총격받고 있어.
죽음의 고개를 넘어라.
프로텍터 뒤에 숨어.
잠깐 쉴드 충전 중.
최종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치료 중. 친구들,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
여기 여기 근처에 적이 있어. 내 근처에 적이다. 어쩌면 뭘 장비했는지 몰래 볼 수 있을 거야. 링이 삼십 초 후 줄어들어. 부어지는 게 싫으면 가. 근처에 적이다. 총격받고 있어. 잠깐, 쉴드 충전 중.
십 초 후에 링이 움직인다. 그래도 가까워. 아크스타 투척.
테르밋 던질게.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테르밋 던질게. 마지막 링이는 테르밋 던질게.
여기에 집중하자.
Ultimate skill이 다 준비됐어. 간다, 제모타!
여기 적이다.
여기 놈 괜찮은 놈 포착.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마지막 녀석이었어. 이제 증오는 없을 거야. 한 군데 남았다. 접전 준비해. 우린 제압 도망가지 않아. 공격 대상이 됐다. 쓰러졌다.
써, 꺾이지 않는 분.
섰다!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